안녕하세요. 경기도교육감 이재정입니다. 우리 경기도민들께서 저의 지난 4년간의 경기교육에 대한 평가를 잘 해주시고 이번에 재선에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여러분들의 뜻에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우리 도민들의 선택에 어긋남이 없도록 최선을 다해서 더 좋은 교육, 더 아름다운 학교, 더 행복한 학생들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경기교육, 정말 우리나라의 모든 교육계를 선도하는 그런 역할을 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난 4년간 제가 학생 중심, 현장 중심의 교육을 했었는데요. 여기서 학생 중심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 우리 학생들이 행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단 한 명의 아이도 포기하지 않겠다는 제가 목표를 가지고 정말 모든 학생들을 학교에서 품고 함께 갈 수 있도록 그런 교육을 강조해 왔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정책도 학생을 중심으로 평가하고 학생 중심으로 시행해 나간다. 이것이 지난 4년간의 목표였다면 이제 새로운 4년은 과거와 달라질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4차 산업혁명이 아주 본격적으로 아주 속도감 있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 데다가 정말 새로운 평화 통일의 시대도 열리고 있고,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세계의 눈을 뜨고 세계 시민으로 성장해 갈 수 있겠느냐 하는 그런 관점에서 우리 아이들을 교육하는 한편, 더 중요한 건 제가 4년간을 돌이켜보면요, 정말 선생님들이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그 원인을 어떤 분들은 학생 인권조례나 너무 학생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 선생님들이 어려움을 겪는 게 아니냐 이런 비판도 하시는데요. 저는 그렇다고 보지는 않습니다만 어떻든 선생님들을 위한 교권을 세우는데 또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선생님들이 학교에서 마음 놓고 학생들을 가르치고 행정 업무에 시달리지 않고 학생 지도에 전념할 수 있는 그런 교육 환경을 만들도록 여러 제도를 개선하고 교육 환경을 바꿔나가는데 최선을 다할 뿐만 아니라 선생님들에게 그런 어떤 재충전의 기회 같은 것도 드리기 위해서 20년 넘게 근무해 오신 선생님들에게는 우선적으로 한 학기에 연구년을 드리는 것으로 그렇게 계획도 잡고 있습니다. 하여튼 선생님들이 건강해지셔야 우리 아이들도 건강해지지 않겠습니까? 그런 면에서 교권 확보를 확실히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민들께서 저를 선출해 주신 것은 아마도 정책이 일관성 있게 진행돼야 한다. 교육계에 혼란이 없어야 된다. 아마 이런 판단이 더 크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 학생들이 이제 미래 시대를 열어갈 수 있도록 우리 혁신교육을 더 강화하고 완성해 나가는 노력을 하겠습니다. 정말 네, 저를 다시 경기도 교육감으로 선출해 주신 우리 경기도 도민들의 선택에 감사를 드리면서 도민들의 뜻을 잘 살펴서 또 도민들과 충분히 소통하면서 특히 경기도와 경기도지사와 경기도의회 도의원 여러분, 그리고 각 시장님들, 군수님들, 그리고 시의원님들까지 지역사회와 충분히 소통하면서 경기교육을 한 발짝 더 깊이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